전반기 안타수 TOP5 스타트!
레이예스.
정답 1위 122안타.
Top 5 맞춰볼게.
Top5 안에 들어갈 만한 선수.
설마 설마 베테랑 최호?
7위 95안타.
형우 형 열심히 좀 더 해줘요. 와, 갑자기 이러니까 어렵네. 정답 송성문.
정답! 공동 2등 102안타.
정답 디아즈.
정답 4등
디아즈는 대단한 게 홈런도 많아요. 라이온즈의 디아즈 날려버려라 오스틴 딘.
디아즈.
오스틴 안타도 못 치고 뭐했대? 설마 설마 선수는?
오, 6위.
우리 캡틴이 6위도 대단한 거다. 정답 구자욱이네.
부부.
구자욱 뭐해?
외국인 한 명, 한화 한 명. 힌트? 재간.
응원가를 듣고 하는 게 아니야. 갑자기 그냥 생각났어. 너 진짜 응원가 너무 못했다. 케이브다.
좀 더.
케이브가 홈런은 없는데 진짜 잘 쳐. 이게 진짜 어려운 게 뭐냐면 한화가 팀 타율이 9위랑 똑같아. 근데 안타 2위가 있다고? 몰라?
문.
아, 문현빈이네.
정답.
이게 진짜 이게 이미지가 중요한 게 한화는 못 치는 팀이에요. 최다 안타 2위를 문현빈이 하고 있었다. 아, 대단한 선수네.